오늘은 요한복음 6장 26절에서부터 29절까지 하겠습니다. 먼저 16절에서부터 26절까지 지난 토요일에 했던 내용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날이 저물었을 때 예수의 제자들은 바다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갔다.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께서는 아직 그들이 있는 곳으로 오시지 않았다. 그런데 큰 바람이 불고 물결이 사나워졌다. 제자들이 배를 저어서 10여리쯤 갔을 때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들은 기꺼이 예수를 배 안으로 모셔들였다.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그 다음 날이었다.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는 거기에 배 한 척만 있었다는 것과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그 배를 타지 않으셨고 제자들만 따로 떠나갔다는 것을 알았다. 그런데 디베랴에서 온 배 몇 척이 주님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무리에게 빵을 먹이신 곳에 가까이 닿았다. 무리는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배를 나누어 타고 예수를 찾아 가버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를 만나서 이런 말하였다. 선생님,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줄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28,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께 물었다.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나의 관심과 행위는 무엇일까? 오늘도 질문해 보셨습니까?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는 종교 및 사회적인 지도자입니다. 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지지를 얻는 사람이고 또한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이 깜짝 놀랍니다. 너는 다시 태어나야 된다. 하늘로부터 태어나야 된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이스라엘 백성인데, 유대인인데, 그럴 수 있겠다. 하나님 백성. 예수님이 뚱땅지 같은 소리를 합니다. 요한복음 4장에는 사마리아 여인이라는 여인들, 남편이 5명을 갈아치운 여인, 6번째도 있는데 갈아치울까 말까 고민하는 여인, 항상 못에 목말라 있는 욕구 불만에 차 있는 사람, 또한 사회적으로 또 지리적으로 평판이 좋지 않는 사람. 요한복음 5장에는 38년 된 움직일 수 없는 장애인이 나옵니다. 죄로 인해서 안식일에 이 장애인을 고쳐주신 예수. 장애인은 이 병이 고쳐지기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원인이 뭔지도 모르는, 그리고 불평이 많습니다. 불만도 많습니다. 나를 도와준 사람이 없습니다. 가장 슬픈 사람이. 6장에는 먹거리가 해결 안 돼서 우르르 따라다닙니다. 먹거리가 해결됐는데 또 따라다닙니다. 이들의 관심과 행위. 여러분의 관심과 행위는 뭘까요? 어제 하루 종일 살으시면서 여러분의 관심과 행위는 뭐였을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니고데모를 통해서, 사마리아인을 통해서, 38년 된 장애인을 통해서, 그 다음에 먹거리가 해결 안 된 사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그리고 표징을 보여줍니다. 2장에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리고 5장에는 5,000명을 먹이는 살, 그리고 물 위로 걸어가는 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지금 너희가 갖고 있는, 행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문제라고 생기고 욕구라고 생각하는 이것들은 문제거리가 아니라 진짜 문제 있는 너의 인생의 문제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뭘 얻는 거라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고 진짜 필요이다. 여러분, 인생의 문제 해결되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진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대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돌아가서 여러분이 필요로 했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 인생의 문제 해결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화해되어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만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인데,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그러면 해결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여전히 옛사람과 같이 여러분의 필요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행위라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십니까? 주님이 참, 아유, 얼마나 배고팠니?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나를 따라다니니? 내가 먹을 것을 입을 것을 해결해 주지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진짜 너의 인생의 문제가 뭐냐 알려주는 그런 표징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표징을 본 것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 이런 소리를 들어보셨습니까?
네가 나를 부르는 이유가 뭐냐? 라고 들어보셨냔 말이죠. 네가 나를 찾는 이유는 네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찾고 있지 않느냐? 네가 나를 찾는 것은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에 또 배부르려고 빵을 먹고 배불러 찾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보실 바랍니다. 예수님의 소리를 듣지 않고 있다면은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욕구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욕구를 충족하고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빵을 먹고 배가 부르는 것은 썩어 없어질 양식이다. 진짜 너의 양식은 영생에 이르는 양식이다. 이 양식은 인자, 사람의 아들인 예수가 줄 것이다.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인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생명을 아들에게 줬다 라고 5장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생명은 아들이 가지고 있어서 이제 아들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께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라고. 자, 하나님의 일. 자, 하나님의 일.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일. 자, 양식을, 하나님의 일, 영생에 이르는 일, 바로 하나님이라 바로 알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뭐냐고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믿는다는 게 무엇이죠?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그분이 내 인생의 전부가 돼서 그분께 직접 순종하는 것이죠. 믿음은 지속적으로 사랑을 관계와 질서가 있어 그분을 신뢰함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단순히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관계 속에 들어갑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와 질서가 회복이 되어서 지속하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출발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출발은 예수. 그런데 사람들이 뭐 교회당에 와서 어떤 일들을 하면은 하나님의 일이 돼버렸습니다. 하나님도 모르면서. 자, 누구의 하나님만 하나님이세요? 예수의 하나님만 하나님이십니다. 누구의 하나님만 하나님이라고요? 예수의 하나님만 하나님.
그런데 여러분, 예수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셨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은 예수님과 아버지의 관계 질서가 여러분 안에서 그대로 행해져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하나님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여러분의 하나님, 여러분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기분 나쁘십니까? 지금 예수님이 이 무리들에게 이렇게 싹둑 잘라버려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다. 니고데모에게도 다시 태어나야 된다. 하나님의 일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너는 이미 영적으로 죽었다. 사마리아에게도 너는 목마르냐? 목마르지 않는 건 영생이다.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영원한 생명, 심판을 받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는 것이다. 선한 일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 한 사람은 선한 일을 봐. 나는 내 마음대로 심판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심판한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질문에 오늘 꼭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덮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답을 하지 않으면은 차라리 오늘 굶으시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차라리 잘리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 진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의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인생의 문제 해결됐습니다, 이런 거짓말을 하지 마시고 해결되었다면 해결된 대로 살으셔야 되겠죠. 그러지 않았다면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어떤 문제? 인생의 문제가. 여기서 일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헬라어로 에르가조마이라는 원형을 갖고 있는데 밤낮으로 쉬지 않고 를 갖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성취하고 근무하고 실행하고 이런 의미가 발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무엇을 얻으려고 성취하려고 몰두하여서 열심히 노동한다는, 열심히 거기에 몰두해 있는 겁니다. 썩을 양식을 얻으려고 열심히 거기에 몰두해서 노력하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고 열심히 거기에 있는지, 곧 예수님과의 사귐을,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의 관계 질서를 깨지 않게 해서 처복종하며 살아가는 것인지, 지시하는 그대로 행하는 것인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느 쪽을 선택하고 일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아버지와의 관계 질서를 깨지 않고 그 사랑하여서 아버지가 일을 보여주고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늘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그 열심으로 사십니까? 아니면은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그 열심으로 사신 걸 거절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이 분별이 안 되십니까?
분별을 하고 싶지 않으신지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정하다라는 스프라기조라는 이 헬라어가 있는데 에베소 1장 13절에서 나왔습니다. 많이 했었잖아요. 에베소 1장 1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라는, 그래서 날인받다, 날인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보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동물들에게 낙인을 찍어주는 거죠. 보증이 내 것이다 라고 보증하는 거, 나의 보증, 내 것, 주인이 보증해 놓은 거, 또 물건을 팔 때 동물들에게 낙인을 찍, 이 사람은 누구의 주인, 주인이 누구라고 낙인을 찍었다는. 또 요즘에는 공공기관에서 낙인을 찍어줍니다. 이거는 뭐예요? 보증입니다. 보증. 그래서 성령의 날인을 받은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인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자라고 날인해줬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면서 지금 육체로 오신 사람의 아들인데 사람의 아들이 곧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해줬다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인정하시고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여 부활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종교의 교리로만 인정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그리고 그 피 속에 있음이, 오늘도 그 영원한 피가 내 죄를 덮고 있으며 내가 그 피 속에 있음을, 속되고 있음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성령이 여러분에게 그 경험을 알려주시겠는데 그걸 거절하고 있다면은 예수님과 사귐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사귐이 없다면은 곧 하나님 아버지와 사귐이 없습니다. 사귐이 없는 것은 관계와 질서가 깨진 거고 영원한 생명이신 인생의 문제 해결된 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욕구를 채우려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 들리질 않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눈먼 사람, 영적인 귀먼 사람이 되고 있는 겁니다. 나에게 진실로 필요한 양식은 영원한 생명이십니까? 이것이 인생의 문제입니까? 유일무이합니까? 이것이 전부이십니까?
그것이 전부이십니까? 이게 전부가 되지 않으니 보이지 않는 거예요. 곧 이게 전부라는 것은 예수가 전부라는 거죠. 아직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이 남아 있습니까? 그걸 위해서 여러분 자긍심을 하고 계십니까? 틀린 것을 인정해달라고 인정받고 싶어서 그 욕구를 채우려고 하시고 계십니까? 틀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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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내 범죄함이 들춰지는 걸 싫어하는. 그래서 내가 그 당시에 틀렸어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전히 나의 틀림을 지지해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이 괜찮은 사람, 사회평판으로 좋은 사람의 니고데모가 되고 싶습니까? 아직도 육체의 문제들 때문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있습니까? 아직도 종교적인 문제에 빨려서 하나님이 주인 되는 그 삶이 아니라 여러분이 뭔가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해결하는 그것을 지킴으로 여러분이 다 했다는 것에 빠져 있습니까? 아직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 내 먹고 사는 걸 해결할 수 있는 그 기적에 있습니까? 영생은 오직 예수입니다. 영생의 양식은 오직 예수입니다. 영생의 양식을 예수님이 직접 준다는 의미는 영생의 양식 자체인 예수님 자신을 주시는 겁니다. 여기에 주다라는 이 헬라어가 있습니다. 원문에 도세이라는 일인데 수여하다, 맡기다, 보여주다. 그래서 직설법 미래입니다. 조건적인 표현입니다. 조건적인 표현. 자, 내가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 그런데 그 생명을 받아들인 사람, 믿는 사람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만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줬다면 일회성으로 당연히 주는 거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계와 질서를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도 로마서 1장 2절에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낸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하게, 사람의 아들임을 분명하게 이 부활로 확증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을 읽고 있는데 지금 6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서 하고 있는 겁니다. 만나서 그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고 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지 않고 이걸 본다면 무슨 말인지 이들과 동일하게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 모르고 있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사람으로 오신 사람의 아들 예수님이 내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곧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하는 것이 인생의 문제 해결, 인생의 문제 해결하는 건 예수를 믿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그 하나님을 예수 믿는 것은 예수께 믿고 예수를 믿고 직접 관계와 질서가 지속되어서 순종하는 삶, 직접 순종하는 삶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보내다는 직설법 단순 과거, 믿다는 직설 현재로서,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낸 건 과거입니다. 그리고 믿는 건 현재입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예수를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여러분을 믿게 과거입니다. 현재 살아계심으로 믿는 겁니다. 눈앞에 직접 보는 걸 믿는 것. 다시 말하면 믿음은 1대1의 관계 질서, 인격적인 관계 질서를 말하는 겁니다. 단순히 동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입니다. 하나님 일은 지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양식을 성취하는 일입니다. 영원한 생명, 예수를 믿는 겁니다. 나의 인생의 문제, 영적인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해서 그리고 그를 믿음으로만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믿음의 출발은 오직 예수입니다. 생명의 시작이 오직 예수입니다. 부활로 하나님의 아들이 확정되신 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보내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그 아들을 믿는 것이 영생을 얻는 겁니다. 우리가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곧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고, 얻는 사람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질서로 예수님이 아버지와 관계 질서를 유지한 것처럼, 아버지 하라는 대로만 하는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사랑하여서 그렇게 하는 삶입니다. 이게 축복이고 이게 전부입니다. 만약 이걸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성령님을 성령으로 대하지 않고 자기의 주관적인, 중심적인, 이기적인, 자기가 원하는 자기 욕구 불만 채우려고 살아 예수님을 찾는 삶입니다. 이건 거짓입니다. 이상의 통치자 마귀가 그 거짓말로 여러분을 그 거짓 속에 빠뜨려 놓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옛사람을 살려놓은 겁니다. 믿음과 순종은, 순종과 사랑은 하나입니다. 믿는데 순종하지 않는다. 거짓말.
사랑하는데 믿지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이에요. 순종을 하는데 신뢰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또 거짓말. 예수를 직접 믿고 영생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 사람은 예수를 직접 믿고 영생을 얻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의 시작은 하나님의 양식을 지속적으로 먹고 사는 것입니다. 하늘의 양식, 곧 영생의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 하나님과 화해된 인생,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 전인격적인 사랑의 관계 질서가 회복되었고 지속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복을 나와 여러분이 마음껏 누리도록 오늘도 어제도 앞으로 내일도 지속적으로 살아계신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신 성령님이 관계와 질서를 주도하고 계십니다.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자신의 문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거짓말입니다. 가짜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문제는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하나님과 화해되는 것, 그리고 그 생명을 지속하는 것, 사랑이고 신뢰고 순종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문제가 아닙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것이 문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 하루의 인생의 목표가 되고 오직 예수님만 인생의 목적이 되는 부활 생명, 십자가의 그 능력을 누리는 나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